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삼성 지펠 냉장고에서 띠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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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경고음이 울릴 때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경고음은 냉장고 문이 열렸을 때 나는 소리인데 냉장고 문이 닫혀 있는데도 경고음이 계속 울리면서 냉동실 온도가 마이너스 20도, 냉장실 온도가 9도로 고정되어 있고 냉장실 문을 열면 불이 꺼져 있으면 냉장고 홈바의 센서가 고장이 난 것입니다. 보통 삼성 AS센터에 전화를 하면 2, 3일 후에 수리기사가 방문을 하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경고음을 계속 듣고 있어야 하므로 그 고통이 이루 말할 수 없고 노이로제가 걸릴 지경이 됩니다. 이러한 고통을 덜어드리기 위해 온 유튜브를 만들게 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. 냉장고의 냉장실 우측 위를 보면 이런 뚜껑이 보이는데 드라이버로 이 나사를 풀고 뚜껑을 열면 이런 선들이 나옵니다. 이 부분을 자세히 보면 빨강선, 파랑선, 굵은 흰색 선과 얇은 흰색 선, 그리고 회색 선이 뭉쳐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 5개의 선들 중 얇은 흰색 선과 회색 선을 펜지로 끊어서 서로 연결하여 테이프로 감아 놓으면 됩니다. 다른 선은 일체 건드리지 마시고 이 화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얇은 흰색 선과 회색 선만 연결하고 홈바로 들어가는 선은 그대로 두면 됩니다. 이 작업을 하면 홈바의 불은 켜지지 않습니다. 그러나 냉장실에 불은 켜지고 냉장고가 정상적으로 가동되어 경고음이 더 이상 울리지 않습니다. AS 기사도 냉장고에 경고음이 울리면 가정을 방문하여 이렇게 수리하고 출장료를 받습니다. 냉장고에 경고음이 안 나도록 고치는 방법은 이렇게 너무나 쉬운데 우리는 그동안 그 방법을 몰라서 AS 기사가 올 때까지 계속 경고음을 듣고 있어야 했으니 참으로 어리석었다 할 것입니다. 그럼 이제 이 유튜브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